안녕하세요. 청담아티젠 닥터윤입니다. 지방이식을 했는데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뭐 지방이식을 재시술하는 방법도 있지만 간단한 방법으로는 지방을 보존해 놓은 게 없다면 간단한 방법은 필러로 채우는 거긴 해요. 어, 이 지방은 생착률의 차이가 크죠. 한 번 살아남게 되면 되게 오랫동안 갑니다. 뭐 몇 년이고. 근데 하고 나서 몇 개월 이내에는 지방이 생착되지 못하고 나의 지방이 그 위치에서 자리 잡지 못하고 죽어버리게 되면 그 부분이 빈 공간으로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공간을 조금 메꾸는 용도로는 당연히 필러가 가장 최적의 제품일 것입니다. 근데 코 수술을 같이 해서 이분이 걱정하시는 게, 만약에 여기 이 사이로 음? 필러인데 필러가 이렇게 흘러가지고 제가 코 수술했는데 코에 염증 생겼었는데 필러 때문에 염증 생기지 않을까요? 하시는데, 당연히 수술에 비해서 필러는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훨씬 적은 시술이기도 하고요. 이마에 필러를 했는데 그게 코까지 흘러내릴 가능성은 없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신에 시술 후에 붓기가, 이마 시술하면 눈두덩이 붓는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시술하고 며칠간은 조금 부어서 콧대도 좀 부을 수 있다는 거, 그 정도, 그 정도만 하시고 생각하시고 오세요. 오시면 어, 필러 조금만 채워서 예쁘게 이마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닥터윤이었습니다. 본 영상은 네이버 지식인의 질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청담아티젠 홈페이지와 유튜브 닥터윤 채널에 동시에 게시됩니다.